오늘은 마인크래프트의 기본 치명타 시스템을 삭제시키고 검의 치명타 확률을 부여해주는 검강화 PVP를 진행할 겁니다. 컨텐츠 이름이 트린다미어 PVP인데 사실 저는 요즘에 롤을 많이 하고요. 제 주 챔피언은 트린다미어입니다. 치명타 확률을 수학적으로 계산해서 큰 수의 법칙으로 상대를 죽일 때의 그 뽕맛을 잊지 못하고 마인크래프트에서도 그 도파민을 찾아보고자 이번 컨텐츠를 제작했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오케이, 게임 시작됐고요. 시작하자마자 제 인벤토리에 다이아몬드 곡괭이 인챈트 되어 있는 다이아몬드 곡괭이가 있다는 거, 이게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 이제 슬슬. 아, 재녹화가 벌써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재녹화고요. <laughs> 노잼사를 무려 두 번이나 당했습니다. 예, 심지어 방금 당했어요.
저번 주에 재녹화했다가 이제 노잼사 당해가지고 오늘 방금 1시간 전에 녹화를 한번 진행을 했는데 또 노잼사를 당해가지고요.
아, 이게 운이 너무 없어. 아무튼 이제 말해드리자면 트린다미어 PVP, 말 그대로 치명타 PVP라고 보시면 되고요. 슬래시 룰 쳐서 보여드릴게요. 게임이 시작되면은 주문서 블럭이 소환이 되고요. 점프 공격, 그러니까 우리가 마인크래프트의 기본적인 치명타를 터트리는 메커니즘, 점프하고 공격하면 떨어질 때 공격하면은 데미지가 2배인가 1.5배인가 강해지죠. 그게 안됩니다. 오늘 그거 막아놨어요. 왜 그러냐? 아, 제가 요즘에 리그 오브 레전드를 많이 하는데 top에서 솔랭을 돌립니다. 트린다미어를 돌리겠죠, 당연히. 트린다미어 전적 지금 이제 화면에 나오실 텐데, 자, 화려합니다. <laughs> 미친 트린충이에요. 트린다미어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해드리자면은 평타를 때리면 때릴수록 분노 스택이 쌓이고요. 분노 스택이 쌓이면 쌓일수록 치명타 확률이 올라갑니다. 치명타를 제가 계산해요. 예를 들어서 미니언 치명타 확률이 50%대 미니언을 3대 때렸는데 3대 다 치명타가 뜨지 않았다. 바로 그냥 회전배기 앞으로 달려가서 치명타 3번 딱딱딱. 이 치명타 확률을 제가 이제 수학적으로 계산을 하면서 게임을 하기 때문에 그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마인크래프트에서도 한번 구현을 해보고자 제가 지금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슬래시 룰 쳐가지고 보여드리면은 주문서 블럭에서 주문서가 두 가지가 나오는데 치명타 확률 증가 주문서가 있고요. 잠재능력 주문서가 존재합니다. 잠재능력 부여 주문서고 검 하나마다 한 번에 잠재능력을 부여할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잠재능력은 종류가 좀 여러 가지가 많아가지고 그 중에서 좋은 잠재능력에 좋은 주문서, 뭐랄까 여기 보시면 치명타 확률 증가 주문서 100%, 여기는 70%, 이 퍼센트가 다 다릅니다. 심지어 성공 시에 검의 치명타 확률도 이제 4% 오르는 게 있고 5% 오르는 게 있고, 이거 전부 다 주문서 캘 때 나오는 거 랜덤입니다. 그리고 잠재능력 발현 주문서도 이게 1%에서 99%까지 랜덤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검을 최대한 강화를 시켜서 치명타 확률이 높은 검으로다가 상대를 때려잡는 게 오늘의 컨텐츠라고 볼 수 있겠죠. 왜 이렇게 오늘 설명을 잘하느냐? 아, 이 멘트를 지금 세 번째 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아, 쉽지 않다. 진짜 다이아를 하나도 못 캤어. 진짜 이번 판은 좀 다르게 가자. 야, 중에 나 이번 판에 또 재녹할 순 없어. 게이밍 아대 껴주고.
어? 다이아다. 아 그래, 다이아가 이렇게 좀 나와줘야지 이 녀석아. 아까 진짜 25분 동안 열심히 다이아 캐도 다이아 하나도 안 나오고, 어? 곡괭이 3번 인챈트 했는데 3번 다 똥 인챈트 나오고, 심지어 다이아 하나도 못 캤어. 자, 가보자 가보자. 오늘 그래가지고 자원 시간도 16분입니다. 곡괭이를 주는 대신에 빠르게 빠르게 진행을 하도록 할 거고요. 어? 주문서 블럭 있는데? 야, 주문서 블럭 진짜 많이 캐야 돼. 오늘 진짜 많이 캐야 돼요. 제가 이거 지금 세 번째 컨텐츠 해보잖아요. 주문서 블럭 있고 없고, 그러니까 주문서가 있고 없고, 치명타 확률이 높고 낮고가 진짜 생각보다 엄청 중요해요. 잠재 능력 잘 띄우는 것도 중요해. 잠재 능력을 띄우는 것도 확률인데 잠재 능력을 어떤 걸 띄우느냐도 되게 중요하거든. 오늘 레전드 어려운 컨텐츠입니다, 저에게 있어서는. 가보자 가보자. 다이아 빡세게 캐보자. 아니 오늘 자원 운이 진짜 무슨 일 있냐? 아니 레전드네? 거의 악귀인데 이 정도면? 야, 너, 다이아 얘가 다 가져가고 있었어. 아니 리나, 다이아 14개 미쳤네 그냥. 이거 엑스레이 아니냐 이거? 5분 한 14개? 아 근데 내 동굴을 지 맘대로 쓰고 있었으면 그럴만해. 드레인은 내가 했는데 자원은 사람들이 다 캐갔어. 또 시작이야 이거? 아까도 그러더만. 다이아다. 오케이, 다이아 풀 세트은 가능. 다이아 38개면은 여러분들 이제는 다른 게 아니라 그걸 캐야 돼. 주문서. 주문서 빨 진짜 심하긴 해. 이게 치명타가 여러분들 때릴 때 그 크리티컬이 없기 때문에, 그 마크 기본 크리티컬이 없기 때문에 치명타가 터지면은 데미지가 150% 상승한 데미지로 상대를 때리게 됩니다. 소리가 달라요. 미세하게 다르게 만들어놨어요. 치명타 터질 때 픽! 이런 소리가 나게끔 해놨어요. 잠재 능력 중에 그런 게 있어. 치명타 확률 2배 혹은 치명타 데미지 200%로 상승. 그런 이제 잠재 능력이 또 있기 때문에 잠재 능력을 잘 뽑아가지고 거기다가 인챈트를 잘 바른 다음에 거기다가 치명타 증가 확률 주문서, 이거 보시면은 막 5%, 3%, 5% 막 이러거든? 이거 좀 잘 발라놔야 돼. 아, 첫 번째 녹화 때 내가 50%짜리 주문서를, 아니 50%래. 치명타 확률 50%짜리 검을 거기다가 잠재 능력을 치명타 확률 2배를 띄웠단 말이야. 100% 확률로 치명타 증가가 되는, 그러니까 100% 확률로 치명타를 때리는 그런 검을 진짜 마검을 만들어 놨는데 그걸로 노잼사를 당했습니다. 어떻게? 다이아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철세트로 깝치다가 다이아 세트한테 맞아 죽었습니다. 진짜 이번에는 그런 일은 없어야 돼. 11분 남았죠? 아, 잠재능력 주문서가 너무 많이 뜨는데? 아니 이게 확률이 주문서 블록을 캤을 때 잠재능력 주문서가 30% 확률로 나오고 나머지 70% 확률로 치명타 증가 주문서가 뜨게 만들어놨거든? 근데 왜 이렇게 이게 잠재능력 주문서만 아까부터 많이 뜨냐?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챗GPT 또 너야? 또 네가 범인이야? 오케이, 여기서 하자.
자자자자. 버리고 버리고. 갑바, 바지, 모자, 신발. 잠재! 치명타시 이동속도 2초간 증가. 아, 좀 구린디? 어? 야, 24%가 붙었어. 어? 치명타율 2배 검! 다이아가 좀 많으니까 다이아 검 하나 더 만든 다음에. 어? 야! 다 떴다. 자, 여러분들 세 가지 삼신기 다 떴거든요? 치명타 데미지 200% 향상이랑 치명타율 2배 증가, 치명타시 이동속도 2초간 증가. 이게 좀 여러가지의 잠재 능력이 있는데 그 중에 그나마 제일 좋은 거 3개가 떴어요. 야, 일단 인챈트를 먼저 발라보자. 날카포다. 주문서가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 이거 위로 한번 딱 올려보면은, 야, 이게 지금 치명타 확률 증가 주문서 끝이야. 이게 다 잠재야. 나 지금 너무 잠재가 많아. 내가 확실하게 몇 퍼 올릴 수 있지? 야, 28%인데? 아무리 최대로 올려봐도? 일단 날카포.
안녕하세요.
아, 밀치기. 아야, 이거 진짜 왜 이렇게 인챈트가 또 안 붙냐. 이러지 말아줘 제발. 아, 이거 밀치기만 아니었으면은 이거 날카 3짜리라도 좀 얻어야 되는데. 하, 큰일 났네. 아, 잠재 능력 주문서 좀 그만 나와라. 너 안 나와도 될 것 같아. 아, 7대3 비율 아닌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어? 야, 이거 7대3 반대로 된 것 같아 내가 보니까. 이거 AI가 좀 멍청해가지고 말을 잘못 알아들은 것 같은데? 그러지 않고서는 이 정도 확률은 이게 말이 안 돼. 아, 왜 이래 왜 이래. 아, 왜 이래. 나 지금 너무 급하다. 지금 마음이 너무 급해. 아, 왜 오, 진짜 콘텐츠 세 번째다 녹화를. 아, 밀치기 좀 그만 나와라. 미치겠네 진짜. 이거 정신 나갈 것 같아. 아니 밀치기. 이거 정신 나갈 것 같다 진짜. 아, 진짜임. 환장하겠음. 날카4 또 밀치기겠지? 또 밀치기인데 해야 돼. 야, 치명타 띄우는 이거 주문서 작도 해야 되는데 미치겠네. 이거 가라. 레벨 30. 야, 나 진짜 다 걸었어. 나 인생 다 걸었어 진짜로. 짜루짜루 진짜로. 이거는 한번 떠줘야 돼 진짜. <gasps> Nice nice nice. 오, 치명타 확률 2배 증가 나이스. 야, 여기서 이거 다 질러 다 질러 다 질러. 자, 갑니다. 10% 실패. 30%. 오, 또 나이스. 자, 치명타 확률 10%. 오, 14%, 19%, 22%, 34%, 37%. 야, 미친 57%다. 자, 오케이. 자, 치명타율 2배인데 날카포 바라2에 지금 치명타율 57%이기 때문에 100% 넘었죠? 이러면은 그냥 100%로 무조건 띄우는 거죠? 오케이. 자, 킬 타임 시작됐고요. 괜찮아 괜찮아. 나 이미 세계관 최강자급이야 지금. 자, 여유롭게 사각해주고. It's okay, it's okay. 괜찮아 괜찮아. 황사 만들어주고 잠재 다 필요 없어. 갖다 버려. 오케이. 야, 나 100%다. 니마, 저 지금 저 마검 다시 만들었거든요? 어? 얼씨구? 니마, 제가 치명타가 좀 세요.
나이스! <gasps> 데미지 미쳤지? 미쳤지? 어때? 내 검 어때? 자자자자자. 아, 치명타 확률 4%짜리 날카5 바라2네요? 2배 증가. 오케이, 보호 16 가자. 보호 16에 치명타 100%짜리 데미지가 2배. 아, 이거가 좀 잠시만. 야, 나 지금 어마어마한 생각을 해버렸는데? 아, 아니야. 야, 이거 100% 쓰자. 100% 쓰는 게 맞아. 제가 지금 어떤 생각했냐면 검 모루질 해가지고 치명타 확률 57%짜리 치명타 시 데미지 200으로 바꿔주는 거를 생각을 해봤는데 150%에서 200% 되는 거는 데미지 증가량이 사실상 한 30%밖에 상승이 안 되는 거거든? 근데 치명타가 100%인 거랑 50%인 거랑 좀 달라. 내가 치명타 확률이 75%였으면은 200%로 바꿨을 텐데 아니야, 그럴 필요가 없어. 지금은 그럴 필요가 없고 그냥 레벨 19네요? 한 명 잡아서 레벨 19 만든 다음에 날카5로 치명타 100%짜리 그럼 데미지 15가 고정이거든? 오케이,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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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하게, 진짜 안전하게 하자. 나 또 죽으면 나 진짜 울어버릴 거야. 어린 가녀린 여고생 소녀처럼 울어버린다. 분명히 말했다. 나 바로 그냥 테토남에서 에겐남으로 변신해버릴 거야. 나 지금 다이아 세트가 무섭지가 않아. 왜 why? 나는 보호 16에 지금 날카4 치명타 100%를 가지고 있으니까 나 지금 두렵지가 않다고. 니마 오셈. 오케이. 나 지금 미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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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가고. 아니 이 자식 봐라. 그냥 이 사람 보인다고 막 오면 안 돼 임마. 나 지금 달라. 나 I'm different야 지금. 주문서가 있네? 어? 잠깐만. 아, 자꾸 이게 자꾸 날 유혹하는데. 아니 가. 야, 아니야. 욕심 부리지 말자. 주문서가 더 나올 거라는 보장이 없어. 일단 날카5 바라토 치명타 확률 62% 가자. 데미지 15 안정적으로 그냥 집어넣어. 이거 200% 뜬다고 이게 75% 이상 가야 돼. 더 이상 주문서가 나올 확률이 없어. 거기 누구야? 그 크래프트 유 그 뭐시기야. 일로 와봐. 우리 검의 대화를 해볼까? 검의 왈츠를 한번 겨뤄보자꾸나. 아, 이게 트린다미어 장인이었으면은 주저하지 않고 바로 200%로 전승했는데. 잠재능력. 준호야. 준호 오랜만에 보는 것 같네. 왜 오랜만에 봤을까? 그건 내가 널 죽였기 때문이지. 아, 그래 황사? 오케이. 나 딴 데로 갈게. <laughs> 아니 황사를 냅다 던져버리네? 이러면 내가 또 딴 데로 갈 수밖에 없지. 애야. 아, 옆에서 봤잖아. 지금 정답지를 봤잖아 지금. 난 지금 고양이야. 재미를 위해 살생해. 고양이에겐 뭘 줘야겠어? 생선을 줘야겠지. 아, 끝까지 생선 안 주는 거 봐라. 죽어야겠다. 가시가 있네? 죽자. 아, 가시가.
아, 녀석 보세, 녀석 보세. 잠깐만, 잠깐만. 근데 네 손에 방금 황금사과가 더 있는 걸 난 봐버렸어. 널 잡으면 안정적으로 황금사과를 더 먹을 수 있다는 사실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어? 잠깐만. 아, 이 녀석 봐라. delay를 자꾸 시키네. 헨젤과 그레텔이요? 아니, 이 녀석 봐라. 이거 마녀네, 마녀 그냥. 아, 진짜 가시가 이게. 허허, 이 조상님이 도와주는 가시인데. 때릴 때마다 뒤로 밀려난다고 내가? 그 더 뱉어봐. 황금사과 좀 더 뱉어봐. 아니, 얘 때리니까 자꾸 황금사과 나오네. 어? 야, 걔 때리면 황금사과 좀 가보셈. 어, 얘는 밀치기요? 아니, 야, 밀치기로 한 칸 이상을 밀어버리네? 어이구, 이거, 이거, 이거. Y축이 좀. 어이구. 쟤도 밀치기네? 미안하다. 밀치기가 아닌 사람은 너밖에 없어, 지금. 죽을 건데 황금사과 내놓고 가. 아, 얘가 먹었네, 마지막 황금사과를. 야, 니 까빠 그 조상님이 도와주던 까빠던데, 아까 보니까. 어따, 야, 너의 의지를 이어야겠다, 이거는. 조상님이 이 도와줘. 선생님, 이거 제 데미지가 좀 남다를 텐데요? 맞아요, 그거? 아니, 나 좀 달라. 지금 나 made different라니까. 날카5의 치명타율 100%의 사나이야. 나 트린다미어야, 임마. 사람 20명. 철세트가 아직도 살아있네. 얜 죽여야겠는데? 이런 녀석이 나중에 까빠 먹고 강해져가지고 저희를 뒤통수를 치러 온다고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몰래 몰래 하나씩 먹고 있잖아, 지금. 아, 왜 이러세요? 잠깐만, 근데 신발에 물갈퀴를 좀 달아야겠는데? 레벨 13이 든다고? 야, 숫돌로 이거랑 이거랑 합칠 거니까 갈고. 오케이, 가자. 죽이러 가자. 어, 때리는 걸 보아하니까 치명타가 없네, 막채야? 아니, 마채님 치명타가 없으신 것 같네요? 제가 좀 센데. 하, 나 이놈 봐라. 아니, 이 건방진 거 뭐야 이거야. 야, 애야. 죄송한데 제가 치명타가 확률이 2배예요 지금. 저 그냥 막 죽여요. 전 좀 달라요 지금. 60%에 2배가 들어가 있다고. 나 그냥 요네 야스오와 트린다미어가 합쳐져 있어 지금. 하이브리드 치명타를 가지고 있다고 내가. 아, 점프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때리는 거 이거 진짜 고수들 플레이인데. 일부러 점프를 안 하고 에임을 틀어. 오, 야, 데미지가 좀 센데? 어, 잠시만. 야, 얘는 치명타가 좀 높은 것 같은데? 잠만, 잠만, 잠만. 야, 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임마 이거 고집 부리는 거 봐라. 내고도 살살 녹는다. 하데스야. 아, 반갑습니다. 얘도 치명타가 좀 센데요? Oh, shit. 황사 먹고 살짝 버텨주고. 나이스! 세지만 뭐 할 건데. 나 날칼5인데.
바로 에임으로 밀어주시고. 오케이, 황사 리필해주고. 자자자, 지금 나 치명타 미쳤다. 지금 그냥 하이브리드 요네 트린다미어 하이브리드 미쳤고. 오, 내구도가 살살 갈리기 시작하는데 wait a minute. 아, 이 미치. 아, 닉네임 보고 쫓아. 오케이, 이거 어쩔 수 없어. 닉네임 보고 쫓아오는 거는 여기서부터는 어쩔 수 없는 거야. 피리 부는 소년이니까. 천천히 천천히. 야, 이거 구석탱이 가서. 오케이, 내구도 가라. 내구도 한번 싹 해주고 살짝만 건드려. 내구도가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아, 이게 여기서 아, 밀치기가 아, 이기는 건데. 까비띠. 밀치기는 어쩔 수 없어. 야, 얘는 눈덩이? 너 진짜 어떻게 감당하려 그러니? 오케이, 둘 다 죽였고. 뭐야? 야, 이거 뭐야? 밑에 이거 누가 이만큼 뭐야 이거? 에? 와, 따 이거 누가 여기 굴삭기를. 에이, 무서운 놈. 야, 굴삭기를 파놨어. 이것도 정신 나간 놈이. 아래는 없단 소리잖아. 와, 이걸 살아? 아, 잠깐만. 야, 이거 내가 왜 샀다. 아니, 야, 이거 내가, 야, 나 자기장 안에 있었는데 왜 밀려놨죠, 방금? 아니, 이거 버그가. 와, 진짜 어떻게든 엇갈라고 난리를 치는구나, 마인크래프트가. 오케이, 이 정도 살았고. 제발 내려와줘. 제발 내려와줘. 나 황사는 많아. 아니, 제발 내려와줘. 지금이다. 오케이. 아, 지금 아니었어. 오케이. 지금 아니었어? 오케이. 1대1. 먼저 때렸죠? 치명타라 가지고 데미지가 안 버텨지죠, 이거? 제가요? 아, 잠깐만. 황사 먹는 게 더 좋네? 치명타가 데미지가 <laughs> 센 줄 알았는데 15% 데미지가 15면은 먼저 때렸는데 이게 참 그 재생이랑 그 황금 이게 말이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검이 다른 거 쭈글쭈글 거리기 쉽게 싫긴 한데 이게 뭐지 이거? 야, 너 검 좀 보자. 아니, 지금 내가 11kill을 했는데 무려. 검 줘봐.
와, 잠깐만. 야, 설마 나 지금 200% 43%짜리에 나 지금 진 거야? 아니, 나는 100% 확률로 치명타를 띄우는 150% 데미지로 치명타를 띄우는데, 아니 내가 더 센데 너 그냥 방금 치명타 다 띄워서 우승한 거임. 아니 얘가 트린다미어 장인이었네. 아니 말이 안 돼. 운빨 진짜 여러분들 이게 운빨. 와, 야 그래 너 트린 장인 해라. <laughs> 너가 Man vs Wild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트린다미어 인생은 계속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모두 바이요.